애매한 재능. 제목을 보자마자 이 책엔 내 이야기가 들어있을 거야 라는 생각, 이 책은 나를 위로해주고 공감해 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한치의 고민도 없이 선택했는데요. 저자와 같은 지역에 살고 있단 사실 때문인지, 그녀의 이야기가 너무 편안하게 느껴져서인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와 함께 고민을 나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자는 드물게 들어오는 원고 청탁을 받을 때마다 무명 작가의 정체성을 설명하기 위해 프로필을 쓰느라 늘 애를 먹는다고 하는데요. 그녀가 프로필을 처음 접하게 된 것은 초등학생 시절 아이돌 개인 프로필을 보게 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마침 고모가 창고 정리를 하다가 찾은 낡은 타자기로 가족들의 프로필을 작성하게 되는데 그 프로필은 정말이지 아름다우면서 아팠습니다. 할매, 이제부터 내가 몇 가지 물어볼게. 이렇게 시작된 할매 프로필. 이름, 장판임. 나이, 칠십팔 세. 취미, 누워있기. 특기, 밥 짓기. 소원, 자는 잠에 죽는 것. 고통 없이 죽기. 고모 프로필. 이름, 김일윤. 나이, 오십팔 세. 취미, 모심기. 특기, 배짜기. 소원, 한숨 자기. 자는 잠에 죽는 것이 소원이라는 할머니. 늘 밀려드는 밭일과 집안일에 고단하기만 한 고모의 한숨 자기 소원이 어린 날의 저자에겐 조금 놀라웠지만 이내 그분들의 마음을 헤아려 보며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바랬던 어린 날의 수미. 그 어린 수미가 세월이 흘러 자신의 프로필을 작성해 봅니다. 이름, 김수미. 나이, 삼십육 세. 취미, 책 읽기, 커피 마시기. 특기, 애들 재우기, 글쓰기. 소원, 삼 박 사 일 혼자 하는 여행. 힘들었던 가정 형편의 작가가 되겠다고. 가족들은 물론이고 수많은 내적 갈등이 있었겠지만 그녀는 언제 풀릴지 모르는 집안 형편보다 내가 진짜 이룰지도 모르는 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용기 내어 서울예대의 극작과에 진학하게 되는데요. 그곳은 꿈의 종착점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한 재능을 가진 동기들을 보며 마음이 힘들었던 그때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십 년을 써보고 결정하라는 교수님의 말씀에 마음을 다잡고 버틴 십 년. 하지만 재능 검증의 시간인 십 년이 지났고 저자는 자신이 애매한 재능의 소유자라는 것을 스스로 확인하게 되는 씁쓸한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또다시 그녀의 마음을 잡아준 건 친구처럼 지내는 달님 작가였습니다. 우리 매일 세 줄씩만 써서 서로에게 보내볼까요? 부담되면 딱 백 일만, 아니면 한 달만이라도 어때요? 작가와의 만남에서 만난 수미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말한 내용들 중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세요. 스스로에게 필요한 이야기들을 챙기면 된다고. 그녀 또한 십여 년 전 교수님의 십 년이란 기간을 가져다 썼고 달님 작가의 한 달이란 기간의 말을 가져다 썼다고. 그 순간 자신에게 그토록 필요한 절실한 말이었기 때문에. 남들이 보기에는 내가 가진 그릇이 작고 겸손해 보일지도 모른다. 더 큰 그릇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더 좋은 것을 담아야 한다고 성화를 부릴 수도 있다. 지금 나는 세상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가진 그릇을 소중하게 바라보는 연습 중이다. 비로소 무언가 되지 못한 사람이라는 시선에 스스로에게서 거둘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며, 천재가 아닌 평범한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그것은 얼마나 분명한 경지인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는 평범한 사람의 일을 평가절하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가진 애매한 재능들. 남들은 지금도 행복이라며 그냥 만족하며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하며 나를 위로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는 계속해서 꿈을 꿉니다. 꿈을 꾸고 싶습니다. 때론 도전하고 수정하기를 반복하는 것이 피곤하긴 하지만 즐겁기도 합니다. 내 재능을 싸게 비유하자면 풀밭 여기저기에서 올라온 눈에 띄지도 특별하지도 않는 싹. 하지만 어쨌든 싹은 싹입니다. 세상에 드러낸 생명이니까요. 감히 소중하지 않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나는 내 싹들을 좀 더 사랑해 보기로 했습니다. 고수리 작가의 말처럼 나도 누군가에게는 반짝이는 별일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수미 작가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책을 쓰고 싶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히 그럴 자신감은 없었다고. 그래서 자신을 위로하는 책을 쓰기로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녀의 책을 읽고 위로를 많이 받았다는 연락을 받고 많이 놀랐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애매한 재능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장 어두운 부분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고 전합니다. 그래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다고 말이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걸어가기만 한다면 분명 길이 보일 거라고 믿어요. 내일이 오늘보다 좀 더 지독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밖에 없을 것이다. 가능성이 있든 없든, 애매하든 모호하든 내가 원하는 풍경으로 계속 걸어가는 것. 표지에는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열심히 콩콩 점프를 해보지만 구름 너머에 있는 나의 별에 닿을 듯 말 듯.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무엇도 될 수 없는 그 애매한 재능이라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풍경으로 계속 걸어 들어가 보라고. 그렇게 저자는 우리에게 용기와 응원을 보냅니다.